여러분, 샴푸할 때 머리카락이 한 움큼 빠지는 거 겪어보셨나요? 베개 위에 빠진 머리카락 보면서 나도 탈모인가 걱정되신 적 있죠? 탈모는 이제 40에서 50대뿐 아니라 2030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탈모의 원인, 예방법, 그리고 치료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꼭 집중해주세요. 1. 탈모의 원인. 왜 머리카락이 빠질까? 첫 번째는 유전적 요인입니다. 특히 남성형 탈모는 부모 중 한 명이라도 탈모라면 가능성이 높아요. DHT 호르몬이 활성화되면서 모낭이 점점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 과도한 스트레스는 혈액순환을 막고 모발 성장 주기를 무너뜨려 갑자기 머리가 빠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영양 불균형. 단백질, 아연, 철분, 비오틴 등이 부족하면 모발이 가늘어지고 쉽게 끊어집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변화. 특히 여성은 출산 후나 폐경기 전후로 탈모 증상이 급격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마지막 두피 손상. 잦은 염색, 파마, 뜨거운 바람, 드라이는 두피 염증을 유발하고 모낭을 약화시킵니다. 2. 탈모 예방법. 탈모 막을 수 있을까? 탈모는 조기에 예방하면 진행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실천 가능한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균형 잡힌 식단. 달걀, 두부, 해조류, 견과류, 생선 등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둘째, 두피 마사지. 하루에 5분 손끝으로 가볍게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모근이 건강해집니다. 셋째, 두피 청결. 피지와 땀은 탈모의 적. 미지근한 물과 순한 샴푸로 하루 한 번 감는 게 좋아요. 넷째, 충분한 수면. 모발 재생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엔 꼭 푹 주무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줄이기. 명상, 운동, 취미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머리도 지킬 수 있어요. 3. 탈모 치료법. 이미 탈모가 시작됐다면, 이미 탈모가 진행됐다면 이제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약물 치료. 남성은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여성은 미녹시딜 스프레이가 대표적입니다. 단, 복용 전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해요. 둘째, 비수술 치료. 메조테라피, 두피 레이저, PRP 같은 시술은 두피에 영양분을 공급해서 모발 생장을 유도합니다. 통증이 거의 없고 회복도 빠른 편이죠. 셋째, 모발이식 수술. 이미 모낭이 죽은 부위는 이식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비용은 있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탈모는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 사회생활, 정신건강까지 연결되는 중요한 문제예요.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부터 꼭 실천해보시고 증상이 의심되면 전문 병원에 꼭 상담 받아보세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